안녕하세요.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. 십일월 십구일 어, 시장이 시작하기 한 십오 분 전쯤 되고요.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어, 나노젠 나노코박스의 지지부진한 승인과 관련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많이 밀리고 있죠. 사실 예전에 이 삼만 원대에서 육만 원대 갈 때까지 나노젠의 이 나노코박스에 대한 승인 기대감 이런 게 있었고, 어, 지금은 꽤 오랫동안 이제 한두 달 정도 승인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주가들이 거의 제자리로 회귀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. 전영상에서 제가 이 나노코박스가 이 베트남 자체 내부에서도 삼 차 접종 백신으로 고려가 돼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트릉욱한 어, 이 베트남 식군 어린이 병원 고문이죠. 이분이 현지 매체 인터뷰에서 코로나십구 환자가 백신 접종 후에도 감염이 된다면, 어, 추가 접종 계획을 신중히 평가해야 된다고 얘기했고, 이 나노코박스 백신이 타 백신과 유연한 혼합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도 했습니다. 또 어제도 알려드렸듯이 지금 미국 자체에서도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삼 차 접종까지 맞아야 보통 접-, 백신 접종 완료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기존에는 우리도 이 차 접종까지 해서, 어, 이 차 접종까지만 해도 이제 접종 완료로 보는 이런 시각들이 있었고, 어, 또 백신 패스라든가 이런 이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이런 기준을, 어, 접종 이 회 이걸로 보고 있었는데, 부스터샷까지 맞아야 완벽하게 접종 완료를 했다고 봐야 된다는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, 바로 이렇게 부스터샷까지 필요한 경우에 나노젠 나노코박스가 여기에 사용될 수 있는, 어, 이런 걸로 고려가 돼야 된다는 얘기들이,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베트남 자체에서도 지금, 어, 이 나노코박스가 승인이 안 나는 거에 대한 국민들의 좀 질타도 있는 것 같죠. 어, 이 핀포인트의 이 출처고요. 음, 유권자들이 이제 의원에게 이 평가, 그 나노코박스를 승인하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핀포인트의 백창훈 기자님의 글이고요. 어, 이렇게 보면 베트남 호치민시 의원 이제 번덩 의원의 지역의 유권자들과 온라인으로 대화를 가졌는데, 이 자리에서 유권자들이 나노코박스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고 사용 승인을 촉구했다고 합니다. 어느 정도 국민들도 이 나노, 나노코박스에 관련해서 많은 관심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응우엔 반미엔 이 호치민시 유권자는 번덩 의원과의 온라인 회의에서 나노코박스의 긴급사용 승인 상한에 대한 정보를 공개해 주길 부탁드린다며, 또 나노코박스 요구 사항이 충족된다면 국내 이 백신을 유통하기를 국회에 제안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. 어, 사실 베트남 자체에서도 자국의 이 승인에, 그러니까 자국 이 백신 승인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 있던 거죠. 우리도 이제 에이치엘비에 투자하다 보니까 나노젠과 엠오유를 체결했기 때문에 이런 걸 바라고 있긴 하지만, 어, 그런 걸 떠나서 베트남 자체 국민들도 어, 자국 백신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. 어, 지금 사실 베트남은 여러 가지 이 백신에 대한 승인도 기준이 많이 나 있고, 또 미국에서 많은 백신을 공급해주고 있기도 하죠. 어, 얼마 전에 이 미국에서 베트남에 모더나 백신 백만 도스를 또 기증을 했습니다. 어, 굿모닝 베트남의 이제 출처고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미국은 얼마 전 모더나 백신을 베트남에 백만 도스 더 양도해 미국이 베트남에 기증한 코비드 십구 백신 총량을 천육백만 도스 이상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. 음, 호치민시 주재 미국 총영사관은 십칠 일 미국이 기증한 모더나 백신은 백만 도스가, 어, 되고 베트남에 안전하게 도착했으며 이번 물량으로 총, 어, 미국이 지금까지 베통, 베트남에 접종한 코비드 십구 백신 수는 천육백만 도스 이상으로 끌어올렸다고 합니다. 즉 미국이 베트남에, 어, 백신 엄청나게 지금 양도해주고 있는 거죠. 음, 사실 이 베트남 자체에서 원체 백신도 지금 많이 들여오고 있고 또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도 있기 때문에 베트남 자체 백신이 많이 부족할 것 같지는 않아요. 지금 접종률도 꽤 높아지고 있고, 그래서 나노젠 나노코박스 백신이 나왔을 때 베트남 자체적으로 자국 백신을 맞을 확률은 사실은 삼 차 부스터샷 이 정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꽤 미리 저는 이제 벌써 한두 달 지연됨으로 인해서 베트남이 다급하죠. 백신 지-, 지연이 늦다 보니까 결국 다른 나라의 백신들을 맞고 있는 상황이라, 어, 베트남 자체에서 역시 부스터샷 삼 차 접종 백신으로 이렇게 맞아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나올 만도 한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. 역시 같은 이 재조합 단백질 백신 개발하는 게 우리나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고 또 하나가 노바백스죠. 이제 노바백스가 유럽의 다섯 번째 백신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머니에스의 출처고요. 자, 노바백스가 유럽 다섯 번째 백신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있고 유럽연합 승인이 초읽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어, 잠깐 기사를 살펴보면, 자, 유럽연합이 미국 제약사 노바백스가 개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에 대해 곧 긴급사용 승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음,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유럽약품의약청이 노바백스로부터 지금까지 받은 데이터가 효과와 안전성을 보여주기에 충분할 경우 수준의 승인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고 보도했죠. 특히 이엠에이는 코로나십구 예방에 있어서 노바백스 백신의 이점이 위험보다 높다고 판단될 경우 조건부의 판매 허가를 권고할 것이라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. 음, 말씀드린 대로 이 노바백스 백신은 유전자 재조합 기술, 그러니까 나노젠 나노코박스하고 같은 기술이죠. 그래서 재조합 단백질 백신이고, 음, 이십팔 일 간격으로 이에 투여하도록 개발됐고, 합성 항원 방식은 비형 간염 백신과 자궁경부암 백신 등에 적용된 적이 있는 전통적으로 오래된 기술 방식이 바로 이 재조합 단백질 방식이고, 나노젠 나노코박스 백신도 같은, 같은 방법이라는 얘기죠.
음, 이에 따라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가 내년부터 이 노바백스 백신 생산을 본격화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. 사실 에스케이바이오, 어, 이 사이언스의 이 백신이나 이런 걸 유통하는 업체들이 지트리비엔티였는데, 지트리비엔티가 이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로 바뀌었고, 결국 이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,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이 백신을 유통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. 어, 이 디지털 타임스의 출처고요. 금방 말씀드린 노바백스 백신이 이엠에이나 더블유에이치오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이 난다면 에스케이바이오사에서 본격적인 생산이 이루어지죠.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이제 생산을 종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고, 음, 아스트라제네카와 이 백신 위탁 생산 계약이 이제 종료가 되면, 어, 노바백스 백신 생산을 늘릴 걸로 보이는 거죠. 어, 노바백스 백신의 경우 신규 접종뿐 아니라 추가 접종에도 사용할 때 예정. 그러니까 즉 나노젠 나노박스도 제가 삼 차 부스터샷에 사용될, 어, 이런 확률이 높다고 그랬죠. 그만큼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국내 공급 물량을 맞추기 위해서 노바백스 백신 생산을 늘릴 수 있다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노바백스가 이, 음, 전 세계 주요 국가에서 품목 허가를, 어, 신청한 상황이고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지난 십오일 식약처에 노바백스의 코로나십구 백신 품목 허가를 신청한 상황입니다. 따라서 에프디에이나 이엠에이의 노바백스 백신 승인이 잘 나서 돌아오면, 어, 결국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이 생산을 하게 되고, 어, 유통은 아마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여기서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어, 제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, 제 에이치엘비 주가가 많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많이 실망을 하고 이제 계시지만 언젠간 또 주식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지만은 않듯이 어, 저점을 지켜주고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 후에 다시 돌아가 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좀 해보고, 공매도 세력들이 잘 줄지 않죠. 지금 사실은 공매도가 가장 큰 문제가 되고, 음, 어떻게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특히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거의 공매도를 많이 치고 있죠. 어, 저번에 알려드렸듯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외국계 창구, 한 창구에서 공매도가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. 어, 대차거래를 잠깐 살펴보면 대차거래는 어제 나오지 않고 당일날 나오지 않고 다다, 이 다음날 나오기 때문에 제가 꼭 다음날 살펴드리고 있는데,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뭐 신규 수량, 상환 수량이 크진 않은데 이달 딱 한 번 십육일날 신규 수량도 크게 나오고 역시 상환 수량도 크게 나왔습니다. 공매도 손바꿈이, 공매도 손바뀜이 있는 것 같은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, 음, 전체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에 큰 상환 수량이나 어, 큰 신규 수량이 나오지 않았죠. 십사만 주, 육만 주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단지 공매도가 항상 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게 칠 퍼센트대 막 구 퍼센트대 나오는 게 약간 리스크가 될 것 같고요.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공매도나 대차잔고를 보면 음, 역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며칠 전에 한 십일 퍼센트대 공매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어, 일단 이 신규로 대차 거래가 크진 않아요. 어, 이제 십오만 주 나오기도 했지만 뭐 이만 팔천 주, 삼, 삼 이렇긴 한데, 아, 그 공매도량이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이렇게 한데 대차 거래가 이렇게 크진 않죠. 잠시 보면.
어제 같은 경우에 십팔만 주의 이제 대차 거래가 있었고 상한수가 만 팔천 주. 아, 좀 늘긴 늘었네요. 이 공매도가 십일 퍼센트대 나온 게 마음에 걸리는데 이런 신규 수량은 이제 주식이 뛰었을 때 지금 바로 나오진 않고 주식이 이제 급하게 뛰면 그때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되는데 어쨌건 베트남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크게 반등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